뒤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수도꼭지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볼일을 보시거나 샤워 이렇게 뭐 얼마든지 사용 그런.
바로 폴딩 형식으로 하게 이렇게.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처음 뵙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회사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그 주얼리를 만들고 수출하는 그 무역회사인데요. 제가 캠핑카를 구매해 가지고 사용하다 보니까 불편한 점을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하나하나 개선하다 보니까 캠핑카를 만들게 됐어요. <laughs> 예.
그렇군요. 자, 우리 엘티엘 캠핑카 하면 실내 내부를 모터 원룸처럼 제작하는 회사로 제가 이미 파악을 했거든요. 오늘 주력으로 보여주실 차량이 요 스타리아 차량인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요 차량입니다. 뭐 뒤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문을 개방을 하면, 야, <laughs> 스타리아 차량에 이렇게 문이 달려 있네요.
예, 이 문은 이렇게 화장실을 뒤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문을 달았고요. 개방감이 좋죠. 여기 한번 보시죠. ABS 몰드를 제작해 가지고 만든 그 일체형 그 세면대.
네네. 근데 수도꼭지가 일반 샤워장에 있는 수도꼭지가 달려 있네요.
예, 예.
네.
뭐 저희 가장 적합하니까요. 예.
아, 그렇군요.
이 차의 구조상 선을 안으로 이렇게 넣어 가지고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속에 공간이 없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저런 방법으로 제가 해결을 했고요.
아,
조금 이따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 창문도 만약에 볼일을 보시거나 할 때 가려서 요만큼 내릴 수도 있고, 샤워할 때는 이마침 내려서 요 사이로 물 튀기는 걸 방지할 수도 있고요.
네. 아, 네.
안으로 한번 또 가서 보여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실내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아늑하네요.
네.
좌식이 가능하게 제작돼 있어요.
그렇죠. 소파나 다름없으니까 앉아서 이렇게 생활하시고 편안하게 휴식도 이렇게 취할 수 있고.
아예 침상형으로 제작하는 회사들도 많은데 이렇게 소파 형식으로 앉을 수 있게 제작한 계기가 어떻게 되죠?
네. 일단 그 캠핑 가서 생활하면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좁은 공간에서 잠도 자야 되고 밥도 먹고 휴식도 취하고 그러려면 굉장히 변화시키고 막 이런 하는 거 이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거나 식사를 하시거나 할 때 이렇게 좀 공간감이 있게 해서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주무실 때는 침상으로 이렇게 변환하고 이러는 게 너무 좀 귀찮고 불편해서 간편하게 그 침상으로 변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고안하게 된 원터치 변환형 침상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요거요, 그냥 이렇게 당기시면은 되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요것만 이렇게 펼치시면은 그냥 두 분이서는 뭐 충분히 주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바로 폴딩 형식으로 해서 편리하게 이렇게 또 침상형 공간이 준비가 됐어요.
네. 이렇게 손 뻗어도 여기까지 갑니다.
전장 길이는 어느 정도 될까요, 대표님?
1800입니다.
1800이요.
예. 1120, 넓은 데가 1230.
두 분이서 캠핑하기 좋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요 뭐 침상 한 번 전부 다 그 수납 공간이고요.
네네. 아, 이 밑에 다 수납 공간이에요?
예, 예. 전자레인지 하나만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이에요.
그렇군요. 하단부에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있고 상단 부분도 다 수납 공간이겠죠, 대표님?
예, 자란 짐들 이게 분류해서 넣을 수 있도록 이게 상부장을 만들어 놨어요.
아, 상부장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폴딩 형식으로 당겼다가 침상형으로도 전환이 되고 또 이렇게 소파 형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가 독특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부분은 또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그렇죠. 저희 차는 실내가 전체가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잠깐만 봐도 스타리아 차량이 원룸 같은 느낌이 확실히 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냥 원룸이죠. 이제 보일러를 안 하시는 분들은 카페트 하시면 되고요.
네네.
보일러 하시는 분들은 굳이 카페트가 필요가 없고 열열 끓는, 예, 바닥 보일러.
온돌 장치도 다 돼 있는 건가요?
그렇죠. 보일러까지 할 수 있습니다.
저랑 이렇게 둘이 앉아 있는데 정말 좁다는 느낌이 안 들고 편안하게 이렇게 대화도 가능하고 활동하기가 편리성 있게 잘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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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세 분 정도는 들어와서 앉아 계실 수 있죠.
네. 네네. 그리고 다리를 또 이렇게 펼칠 수도 있고 좁다는 느낌이 안 드는 정도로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냉장고, 전자레인지, 그 다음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 남들 있는 거 다 있어요.
네.
세탁기만 없습니다.
<laughs> 세탁기요.
예.
자, 요 부분이 그러면은 에어컨 토출구인가요?
예, 무시동 토출구. 예.
아, 또 여름에 또 굉장히 시원하겠죠, 대표님?
아, 그럼요.
네.
시원하더라고요. <laughs> 220V 전기, 12V, MD용 무시동 히터, 그 다음에 실내등 기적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 냉장고 전원을 차단할 수 있는 냉장고 전원 스위치.
네. 아, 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화장실 등, 선풍기, 펌프.
네. 자, 모든 것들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잘 준비가 돼 있네요.
보이는 곳에다 해놨고요.
네.
저 운전석 앞쪽을 살짝 보시면 적산계를 그곳에다 설치해 가지고 운전하면서도 내 차의 차량에 그 배터리가 얼마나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야. <laughs> 네네네네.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위치에다가 적산계를 설치해 놨죠.
인산철 배터리가 몇 암페어가 장착되어 있죠?
600A 50A짜리.
주행 충전기는 아, 50A 사용되고 한전 인입도 다 가능하겠죠.
예. 아, 예, 그럼요.
아, 모든 것들이 캠핑에 적합한 것들은 다 장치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기본이죠. 예. 아, 그렇죠.
작년 여름에 굉장히 무더웠어요, 대표님.
그래서 그 손님들이 에어컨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는데 안타까워요.
네. 네.
<laughs> 돈이 많이 드니까. 에어컨 실외기는요, 다른 회사의 에어컨 실외기 높이보다 더 위로 한참 올라와 있어요.
네. 아, 네네.
그래서 험로 다니시다가 뭐가 걸려가지고 에어컨이 망가질 염려가 현저히 줄어들었죠.
에어컨이 순정형 에어컨이죠?
12V.
네.
예, 예.
네.
이 차에는 옷장,
아, 옷장. 네. 여기다가 각종 옷걸이 활용해서 옷을 넣을 수 있겠습니다.
예, 옷장, 그 다음에 또 신발장 이쪽에, 예, 덩치 큰 두 사람이 마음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아, 신발장도 있어요? 아, 네, <laughs> 맞습니다.
이렇게 신발 쑥 들어가죠, 신발이.
아, 여기다가 또, 네네.
예.
실용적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여기에 그 커튼을 달고 위아래를 이렇게 막아 놓으니까요, 단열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요.
네. 아, 이렇게 암막 커튼도 정말 빛 하나 들어오지 않도록 전면부부터 창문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스타리아 그 순정 커튼이죠.
아, 순정 커튼이에요.
예, 예. 방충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아.
무터기로, 예, 무터기로 만들어 놨고요.
네, 모터홈을 작게 줄여서 정말 실용적인 게 만든 그런 캠핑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등치가 있거든요.
네, 예.
근데 둘이서 왔다 갔다 해도 전혀 뭐 불편함이 있거나 뭐 걸리적거리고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대표님.
그렇죠. 예. 그렇죠. 제가 이제 화장실로 들어갈 테니까 이 안에서 그냥 교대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보이시죠, 여러분? 전혀 다니는데 불편함이 없고, 다음 화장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세면대 활용할 수 있고, 네네.
여기 세면대 있고요. 지금 뭐 샤워기는 여기만 이렇게 끼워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laughs>
뭐 이거 뭐 얼마든지 밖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그걸 밖에서 쳐다보니까 부끄러우니까 이렇게 살짝 가릴 수도 있고, 샤워할 때 물 튀기면 이런 데 물이 새 나갈 거 아니에요?
네. 아, 이렇게. 네네네네.
그러니까 더 이만큼을 쭉 내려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볼일 보시는데 남들이 들어오면 또 안 되니까 이렇게 잠글 수도 있고, 예, 이렇게 잠궈 놓으면은 이제 뭐 밖에서 못 열으니까.
아. 네. 그쵸. 아. 그러네요.
예.
자, 여러분 보이시죠? <laughs> 스타리아 차량에 이렇게 화장실도 활용할 수 있고 이렇게 샤워 시설도 한 분이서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금장치가 있는데요.
네네.
이걸 누르고 이렇게 빼면은, 예, 그래서 착 하고 잠기는데요.
아. 야. 네네.
이거는 이제 운전할 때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밟거나 그러면 이 문이 저절로 닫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캐치를 해놨어요.
네. 아. 이렇게 템버도어를 활용하면서도 고정할 수 있는 장치까지 준비됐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티엘 캠핑카는 제가 갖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실용적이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통상 이렇게 집에 욕실에 쓰는 수도꼭지를 설치한 계기가 있나요?
어색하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은 가장 사용하기 편리하고 저희 그냥 설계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예, 이걸로 선택하게 됐어요.
네네. 네네. 아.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수도꼭지 설치가 돼 있으면 청수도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되는데 청수는 몇 리터 들어가죠?
예. 이제 뭐 청수 60리터 탱크를 꺼내 가지고 청소를 할 수 있다, 쉽게.
아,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네, 그런 게 좀 장점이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전기실 쪽에는 후면부 바깥에서 볼 수 있게 해놔 가지고 만약에 고장이 나거나 그러면은 손쉽게 바깥에서 고칠 수 있다.
아,
캠핑카가 고장이 나가지고 어디 고쳐주세요, 어디가 이상해요 하고 들어가 보면 막 이불도 드러내고 옷도 드러내고 상판 드러내고 막 복잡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저희는 그냥 바깥에 그냥 간단하게 서서, 예, 간편하게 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놨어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 배수구는 요 양쪽에 두 군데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 차량이 항상 바닥은 뒤에가 높고 앞에가 낮거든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앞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앞쪽으로 두 개를 해놨고요.
아,
제가 다 해보고 불편한 걸 느끼고 이게 만들어 가지고 누워 있어 보면은, 아, 저기를 조금만 더 줄이면 좋겠다, 1cm만 줄이면 좋겠다, 뭐 2cm만 늘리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느껴가지고 이 설계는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설계를 중점으로 그렇게 설계를 한 겁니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조명 밝기 조절이 가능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 청수 게이지죠.
그리고 루프도 되고.
객관적으로 딱 볼 수 있어서 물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 잘 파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운전석에서. 네, 운전석에서 보이잖아요.
아, 여기는 주방 요거 두는 공간이군요.
네. 네.
요 안에 각종 뭐 냄비라든지 간단하게 요리해 먹을 수 있는 거 넣고 보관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거 충분하고요.
네.
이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여기다가 전원이 여기 있으니까 이동식 인덕션 같은 거 이거 놓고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네네네. 네. 네네.
가스레인지 같은 거 놔도 천장하고 거리가 머니까 화재 염려도 좀 적고, 여기다 올려놓는 것보다는 이런 것들도 있어 가지고 열에 좀 취약하니까 이쪽에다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마련했고요.
네.
이렇게 요리하는 중에 수저나 뭐 이런 것들을 꺼내고 싶다, 이렇게 그냥 꺼낼 수 있도록.
아. 야.
<laughs> 2단 서랍으로 제가 만들어 놨고요.
네네.
이렇게 안 하면은 이거 다 치우고 또 해야 되거든요. 예, 이거 꺼내려면은.
그럼요. 네네.
그래서 제가 2단 서랍으로 이렇게 했고요.
네.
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간편 테이블 이렇게 해서 이 넓은 공간에서 뭐 식사도 하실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고.
아. 아. 네네네. 그러네요. 자, 이렇게 접이식으로 테이블이 준비가 됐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공간 공간 이렇게 물품들을 잘 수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돼 있어서 실내 내부를 좀 더 쾌적하게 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혹시 미장판을 꼭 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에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네. 아, 줄이 늘어지니까.
네, 여기서 하면 불편하거든요.
그쵸. 굉장히 특허가 많아요.
12개 있습니다. 청수통을 청소하는 방법. 네.
튼튼하게 잘 제작이 됐네요. 밸브 형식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이게 캡락 커플러라고 그래가지고 소방들이 쓰는 그런,
네네. 오, 네네. 자, 탈착이 또 쉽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예, 이렇게 빼서 청소하신 다음에 열어서 청소하신 다음에, 예, 캠핑카 안에서 막 구부리고 침상 밑에다 어떻게 청소할 수가 없거든요.
아, 이렇게 빼진다. 아. 네네네. 네.
근데 저희는 이제 청수통 관리를 좀 잘 할 수 있게 그렇게 좀 생각을 했고요.
네네.
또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 이제 물을 넣다가 만약에 넘치게 되면은 차 안으로 막 다 퍼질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혹시.
네.
그래서 저기다 배수 트랩을 하나 더 만들어 놨어요.
아, 배수트랩. 네네네네.
예, 실리콘 마감 처리해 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넘치면은 차 바닥으로 다 빠지게, 예, 장치를 해놨죠.
네. 네. 아, 네.
이거 다시 한번 조립을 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세척한 후에 물을 채운 후 간단하게 집어넣은 다음에, 네.
청소를 한 다음에, 예, 이렇게 여기는 이제 오버블록이고요.
네네네. 아, 오버플로우.
예, 이렇게 잠그면 되고, 예, 요거는
간단하네요. 네. 연결장치 고정을 하고, 네.
요거 선만
아, 이렇게 덮개식으로 문을 닫아가지고 또 보관도 편리하고.
딱, 예, 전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한전 전기, 예, 이제 밖에다 못 하니까 여기다 이제 했고요.
아, 한전전기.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이쪽을 통해 가지고 그 외부로 이제 선을 이제 뺄 수 있게 해놨고요.
네네네네. 네네. 자, 그럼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전기를 보면은 여기 위에는 이제 한전 전기, 한전 인입 전기고요.
와. 네네. 네.
요건 이제 우리 분배돼 가지고 나온 전기들인데, 요거는 전자레인지, 요거는 온수기, 인덕션 꽂을 수 있다는 220V 콘센트, 요 세 개거든요.
네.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어디 한 군데서 뭐 인덕션이 뭐 합선이 됐다든가 누전이 됐다든가 그러면 이 차단기가 나가겠죠.
네. 그쵸. 한쪽만 나가겠죠. 그렇게 되니까.
이 하나만 나가겠죠. 다 분배를 해놔가지고 뭐가 이상이 있으면 차단기가 나갔으면은 금방 그 원인이 뭔지 금방 알 수 있고요.
아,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그 기기만 교체를 하면은 이상 없이 쓸 수 있는 거죠.
네.
예, 그 밑에는 이제 12V.
아, 그렇군요. 네.
요것도 그 6군데 이제 회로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것도 이제 이상이 있으면은 휴즈가 나가면은요, 여기 불이 들어와요.
네.
여기 빨갛게 6개 점이 있는데 불이 들어와요.
아.
휴즈만 교환하면 되거든요.
아, 그것만 확인해서 가능할 수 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몇 개씩 넣어 드리거든요.
네. 아, <laughs> 이런 것도 예비로 퓨즈.
예비 휴즈. 예, 예.
네.
단자 블록이에요.
아, 단자블록.
예, 이제 400A짜리 단자 블록이에요.
네.
400A면 우리가 최대 쓰는 게 한 300A 정도 쓰니까요. 예, 예.
600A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바로 확인을 하고 점검할 수 있도록 준비가 돼 있어서 문제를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청수 밸브.
예. 잠그고.
네네.
이제 보일지 모르겠지만 오수는 70리터.
오수는 몇 리터 들어가 있죠? 70리터.
예.
청수가 60, 오수가 70.
네. 넉넉하게 해놨죠. 청수 다 쓰면은 뭐 한 번 정도 20리터 정도는 보강해서 써도 넘치지는 않더라고요.
아, 대표님께서 직접 우리 캠핑카를 제작하는 공장이군요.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실내에서 조립을 해가지고요.
네네.
차에다 장착하죠.
아, 그렇군요. 전에 봤던 모든 캠핑 세트가 이렇게 실내 내부에서 준비가 돼 있고, 모든 게 하나하나 전부 다 수작업으로 깎고 조이고 다듬어서 이렇게 제작 공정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내주맡기가 직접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진행되는 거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여기서 저희는 이렇게 완전 조립을 해가지고 주요 부위만 분리해서 차에다 장착을 하기 때문에 작업이 좀 빨리 이루어지는 면이 있죠. 주방 쪽이고요. 서랍 쪽 조립하고 있는 중이에요.
거의 가구를 만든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죠. 분리를 원래 하던 회사라 좀 세밀한 거를 자신 있게 하는 편이죠.
일일이 수작업으로 사포 작업해서 전부 다 갈아내고 있네요.
예, 그렇죠. 전기실 부분이고요. 수전, 예, 수전도 이런 것들을 황동 밸브를 통해서 물 구배를 잘 맞춰서 겨울에 동파 방지를 위해서 고이지 않게 준비를 하고.
네네. 대표님, 여기 위층 공간에 뭐가 있는 거죠?
아, 예. 아, 여기 이제 또 여러 가지 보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 캠핑카에 들어가는 냉장고들이고요.
아,
이거는 이제 우리 캠핑카 상부장에 들어가는 코너바.
네네. 아, 코너바요?
예, 9mm짜리 소리를 둥글게 해줄 수 있는 코너바죠.
네. 네네.
템바도와 부품들.
아, 템바도어도 직접 다 제작하신다.
예, 예. 저희가 다 직접 제작하죠.
아, 네네.
침상. 미리 만들어 놨다가 주문 들어오시면은 신속하게 달아드려야 되니까 저희가 이렇게 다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
네. 아, 템바도어 하면 대부분 이렇게 중국에서 수입해서 이렇게 상품 장착하는 거 알고 있는데
네. 아, 저희는 그냥 한국에서 전부 다 저희가 직접 설계를 해서 금형 공장에다 금형을 의뢰해서 압출 공장에서 압출을 하고 도금 공장에서 도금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마지막에 조립을 하는 거죠.
직접 다 만드신다. 네네. 네. 아. 자, 대표님, 지금 이렇게 템버도어도 세트와 잘 준비가 된 이 템버도어도 우리 엘티엘 캠핑카에서 다 제작 준비가 되는 건가요?
네. 네. 아, 그럼요. 저희가 직접 다 설계하고 직접 다 제작해 가지고 저희 캠핑카에 설치를 하고, 또 우리 손님들 캠핑카 제작 업체분들 연락 주시면은 폭이 600, 길이가 1800 사이즈로 해가지고 설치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공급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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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해외에서 수입하는 것보다 저렴하게 또 구매할 수 있겠죠?
아, 그럼요. 싸죠. 연락 주세요.
아.
하시는 분들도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네.
캠핑카 제작하시는 그 업체 사장님들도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렴한 가격에 열심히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템바도어 바닥에다 그 스르륵 스르륵 굴러가는 그건데, 요 안에 보시면요, 베어링이 들어가요.
아. 네. 네.
저희가 이런 거를 다 설계해서 금형을 만들어 가지고 사출을 찍어 가지고 베어링을 사다가 요 핀을 박아서 우리가 다 조립을 하거든요.
아. 네. 이야.
이렇게 준비를 해 놨다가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은 템바도 1세트를 조립을 해가지고 이제 출고를 하게 되는 거죠.
네. 원료하는 공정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문이 또 자연스럽게 다 열림 닫힘이 가능한 거네요.
네. 그럼요. 왜 그러겠어요? 이게 특허냈어요, 특허.
아, 특허요.
네.
자, 기존에 있었던 템버도어보다 정말 정말 부드럽게 이렇게 열고 닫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싸게 만들었어요.
아, 뒤에 이 뭐죠?
이제 주얼리인데요.
아,
립이라고 해서 이빨에다 끼우는 액세서리예요.
아,
세계적으로 히트를 쳤던 그런 제품이고요. 손으로 이렇게 쪼물락거려서 만드는 게 아니고 전부 다 컴퓨터로 설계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네. 아,
근데 이런 걸 하다 보니까 뭐 캠핑카 목재 설계쯤이야 아주 뭐 그렇게 힘들지 않게 할 수 있었어요.
네네네. 래퍼분들이 이렇게 치아에 꽂고 하는 그런 거군요.
네네네. 네네.
아, 처음 봤습니다.
레슬링 선수라든가 뭐 그런 래퍼들이 하는 건데 그 지금 우상 펜싱을 <laughs> 이용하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네. 네.
이 캠핑카는 그냥 잘 만들려고만 한 거는 아니고요. 사용자분들이 그 안에서 생활할 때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도록 하는 데다 중점을 두어서 내가 이 캠핑카 설계를 하게 됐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니까 의장 등록 내놓은 거네요.
아, 의장 등록이요? 네네.
여기 이제 그 이동식 변기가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딱 맞게끔 포타포트 145하고 365 두 가지 사이즈.
아,
여기다 움직이지 않도록 끼워 놓을 수 있는 거고요. 이런 샤워 트레이를 저희가 이제 몰드를 다 만들어서 준비를 해놨고요. 저희가 다 만든 거죠.
전부 다요?
예, 예. 이상한 짓 많이 했죠. <laughs> 돈 너무 많이 썼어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이 개발비만 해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아, 그럼요.
네.
수천만 원씩 들어가죠.
아, 아, 세면대요.
우리 캠핑카에 들어가는 세면대. 예, 예, 예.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 수전 들어가고 여기 싱크볼 들어가죠. 예.
아, 네네.
저희 캠핑카는 이렇기 때문에 완성도가 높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뭐죠, 대표님?
요거는 그 에어컨 실외기 에어컨 컴프레셔예요.
네. 아, 네네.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요 차에다 붙이거든요.
네. 아,
여기가 싹 튀어나오는데 빔에다 붙여요.
네네. 빔이요?
그러니까 요 폭 들어간 데다 요걸 얹는 거죠.
네네.
그래가지고 요게 최저 지상고라고 그러죠.
네.
캠핑카 업계 중에서 에어컨 실외기의 최저 지상고가 최고 높을 거예요.
아, 네.
캠핑카 부품 업체에서 다 한 것들인데요.
아,
요거는 이제
네.
방진 스프링하고 방진 고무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차로 전달되는 그 진동이 현저히 줄어들었죠.
방진. 네.
레이저 절단기인데요.
아,
제품을 개발할 때 목재나 이런 얇은 거를 절단해서 한번 맞춰보는 거죠.
네. 아, 대표님 오늘 이렇게 샤워 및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 캠핑카 잘 소개시켜 주셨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가격인 것 같아요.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부가세 별도에서 2,700만 원이고요.
네.
에어컨이나 배터리나 이런 거 필요하지 않으시면은 빼셔도 되니까 가격은 더 내려갈 거고요. 또 추가로 태양광이나 바닥 난방 보일러라든가 이런 것들 추가하시고 싶으시면 또 추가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멋진 신버전 나오게 되면 러시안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